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목요일이죠. 예. 내일은 금요일이고, 그죠? 금요일 지나면 토요일이고, 참 시간이 빨리 갑니다. 지금 시간이 빨리 가는 만큼, 그죠? 하루라도 빨리 오신 분들은 수익이 보세요. 어마무시하잖아. 문자, 이번에 문자만 받아도 보세요. 하루에 한 종목씩만 받아도 얼마나 벌었을까요? 어마무시하게 벌었겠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데일리온 가시면, 여기 가면은, 아, 감사후기 오늘 되게 많이 적었던데요. 완전 뭐 한 페이지가 넘어갈 정도로 전부 다. 한번 여기 가서 회원님들이 뭐라고 적어놨나 오늘, 그죠? 그러니까 이 회원님들이 거짓말이 아닌 게 어제는 회원님들 안 적었잖아요. 수익이 안 난 날은 안 적는다니까. 제가 어제 수익 안 났다 했잖아요. 오늘 수익이 좀 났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있으라면 그대로 올라오니까 회원님들이 이제 신뢰를 많이 쌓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절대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지금 보면은 절대 어려운 부분이 아니다. 이제 주식이라는 건 하우인데, 그죠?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이천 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제가 딱 압축해갖고 하루에 한 개, 두 개 정확하게 수익이 딱딱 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종목을 매매를 많이 하고 종목을 많이 준다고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투자 금액이 작아도 활용을 잘하면은 매일 돈을 벌 수가 있거든요. 그걸 빨리 여러분들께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은 진짜 철저한 자기만의 어떤, 음, 강한 의지가 있어야 돼요. 어떤 의지가 있어야 되느냐면은 욕심을 좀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그때 어떤 분 그랬잖아요. 종목, 그죠? 많이 달라고 막 하시는 분도 있었잖아요. 그죠? 거기 적어놔신 분들 보면 되도록이면 종목을 압축하고 딱 압축된 종목에서 물량을 실어서 승부를 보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오늘 이제 우리 유료 회원님들, 그죠? 여기 제가 이제 우리 이제 유료 회원님들 방송을 못 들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듣는 분이야 뭐 상관없고, 못 들으시는 분들 문자만 받는, 받으시는 분들 이제 그 문자 드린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렇게 뭐 방송 안 들어도, 그죠? 제가 문자 주고 문자 준 종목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문자를 뭐 제가 수십 개를 줍니까? 뭐 하루에 많아봐야 한두 개, 예, 이렇게 드리니까, 예. 깔끔하잖아요, 계좌가. 이것저것 안 사고. 음.
회원에 비해서 딱 그러니까 그는 그러면 회원님이 그래 많은데 그거 다 팔 수 있나요? 팔 수 있죠. 예. 오늘도 뭐 진매트릭스 오늘 제가 드렸는데 조금 있으면 분봉 보면 알겠지만은 제가 이 특별 선물 줬잖아, 그죠? 제가 드리는 특별 선물은 뭐냐? 언제 사야 돼요? 처박을 때 사야 되잖아, 그죠? 근데 여러분들 주가가 처박는데 살 수 있어요? 못 사잖아요. 예. 우리 회원님들은 마이너스 십팔, 십팔 퍼센트 막 이십 퍼센트 이래 된 거 막 사잖아요. 그걸 살 줄 알아야지. 그럼 아무거나 그래 사면 되느냐? 안 되지요. 예. 오늘 보면은 어, 지금 코로나 관련한 종목, 엠폭스, 뭐 요런 식으로 원숭이 두창 요런 것들 제가 여기 많이 올려놨는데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제가 여기 드렸던 종목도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시면 되겠습니까? 처박으면 사세요. 처박으면. 내가 오늘 삼만 천 원까지 얘기했잖아. 삼만 천 원 주겠나? 삼만 천 원 주면 thank you인데 내가 그랬잖아요. 오늘 삼만 천칠백 원인가? 거기까지 가던데. 처박으면 사면 돼요. 지금 이제 시장이 어떻게 하느냐? 처박을 준비하잖아요. 지금. 처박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시장이 이제 처박기 일보 직전이잖아요. 예. 또 요 주, 뭐 브이곡으로 가니 또 이는 또 크는 또 개소리들을 막 하더라고. 보니까 주가가 조금만 내려가면 막 브이곡으로 간다고. 그 왜 그 사람들이 그 한치 앞을 보지 못할까요? 예. 진짜 제가 보면은 안타까워. 진짜 제 방에서는 돈만 많으면 돈 엄청 벌거든요. 예, 딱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자금을 조금 마련하세요. 딱 마련해가지고 한번 승부를 보세요. 반드시 천억 벌 수 있어. 음. 천억의 자산가가 될 수가 있다고. 이해됩니까? 그럼 오늘 지금 이제 저희들이 했던 종목들 보면은 코로나 관련한 종목. 오늘 코로나가 딱 대장이 누구였냐면 지금 뭐 원숭이 두창이나 코로나나 막 그놈이 그놈입니다. 종목. 예. 뭐 지금 물론 지금 이 세니젠이 시간에 상한가를 쳤는데 일마 이거는 원숭이 두창이거든요. 근데 일, 이렇게 일마이게 원숭이 두창이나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는 오늘 어떻게 됐냐면은 오늘 한 사십 퍼센트 땡겼죠. 이, 이는, 이는 게 진짜 멋진 거예요. 이는 게 사십오 퍼센트 땡겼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땡겼으니까. 이는 게 뭐냐? 세력이 있는 거예요. 왜 세력이 있느냐? 잘 보세요.
여기에서 그죠? 악재 내고 다시 삼자 유증, 그죠? 호재 내고, 그죠? 이렇게 살려놨고, 이 상한가에서 이 상한가를 만든 세력들, 상한가를 만든 세력들이 결국에는 자기들이 팔아먹을 수 있을 만큼 다 땡기죠. 예, 딱 이게 지금 세력이란 말이에요, 세력. 또 이제 투자 경고, 뭐 거래 정지된다니까 이제 또 시간이 뭐 올라서 시간이 하락을 했는데, 음, 투자 경고 종목 지정 뭐 이런 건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장중 매매를 해야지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음. 저는 이제 오늘 미코바이오메드는 약간 이제 이게 너무 세력형이니까 저는 오늘 저희 회원님들은 진매트릭스 이거 드렸거든요. 그 여기에서 무슨 십 퍼센트를 먹느냐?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뭐 씨리데인데 뭐 십 퍼센트를 먹냐? 분봉을 보면 알죠. 제가 오늘 문자 발송을 언제 했느냐? 아홉 시 요요 했어요. 아홉 시 아마 요요 뭐 십몇 분 했을 거예요. 여기, 여기. 아까 제가 저기서 말씀드렸죠. 딱 매수 타점이잖아요. 그죠? 충분히 매수할 수 있잖아요. 지금 보면 여기서 계속 보면 오천 원 밑에서 계속 매수가 가능하고 파동이 어디서 나왔느냐? 딱 정확하게 한 시 십팔 분부터 파동이 나왔죠. 자, 여기 보세요. 제가 여기서 있잖아요. 매수하라고 계속 고함 질렀어요. 저 올라갈 때 사지 말고 이어 사라고. 예. 충분히 매수되죠. 사천구백 원. 그죠? 자, 파동. 내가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사이 매도. 그럼 저기서 어떻게 매도가 되느냐? 거래량을 보라 이거죠. 이 거래량이 얼마입니까? 구만 육천 주지요. 자, 여기 처박을 때도 어떻게 해야 돼? 십삼만 주지요. 거의 이십만 주지요. 예? 자, 또 한 번 주지요. 자, 여기서 또 한 번 주지요. 그죠? 여기도 얼마요? 십만 주지요. 자, 뒤에는 더 세게 줍니다. 자, 여기 또 한 번 주지요. 뭐요? 얼마입니까? 칠만 주지요. 자, 막판에는 오천육백 원까지 땡깁니다. 여기 또 주죠. 여기 보세요. 육천구백 원. 이거 또 주죠. 십삼만 주. 몇 번입니까? 팔 수 있는 기회가. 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주잖아요. 네 번에. 이래도 못 팔아요? 다 팔 수 있죠. 거의 총 해봐야 거의 한 오십만 주 되는데. 예? 지금 파동이 나오나. 그 밑에서 딱 잡아가지고 그 회원님들 십 퍼센트 딱 먹고, 예? 얼마나 좋아요. 이것도 못해. 이 분봉을 보면은, 야, 내가 충분히 할 수 있겠네. 그 지금 호가창은 이렇지만은, 예? 제가 이제 매도를 주고 막 갈 때는 호가창이 어떻게 되느냐. 꽉꽉 채이고 막 물량이 팍팍 들어와요. 이제 그런 걸 여러분들께서 자꾸 보시면서 연습을 해야 되겠죠. 제가 맨날 이렇게 수익 나는 걸 이렇게 보여줘도 이것도 못 믿는다면, 물론 지금도 보면은 어제, 어제 수익 안 났거든요. 제 방송 있잖아요. 들어갔다 나갔다 다람지진가 그 사람은 더, 방송 들어왔다 나갔다 여섯 번. 예. 방송 조금 듣다가 나갔다. 또 다음 또, 또 들어왔다 나갔다. 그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아이, 딴 데 가려면 다른 데 저 가든가 하지. 꼭 보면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어제 또 어제 한 분은 또 그 사람도 한 세 번 정도 하는 사람이 그 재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딱 들어, 그 사람들 딱 들어오니까 수, 종목이 이제 수익이 안 나. 그러니까 또 달랑 나가. 아. 그, 그 사람 딱 나고 나니까 오늘 완전 계급등. 어제 안, 안 간 종목. 그 종목이 오늘 막 바로 막 티 부른 거예요. 그게 뭐냐? 주식이라는 거는 운이 있단 말이에요. 운. 아시겠습니까? 그럼 내가 그 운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찌해야 되겠어요? 그 운을 받으려면. 지금 이, 이 머니퀸 호를 천억 자산가가 되기 위해서 이 머니퀸 호를 탄 사람은 제 지휘하에 내 운을 가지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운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내 운은 내 운을 가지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제가 하는 말을 잘 듣고, 그죠? 그래 하는 사람이 제 운을 가져가겠죠. 긍정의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 항상 부정적인 걸 갖거나, 그죠? 아이씨, 저거 음봉이 쟤 무슨 매수자리고, 막 이거 씨 차트도 볼 줄 모르나 이러면서 이래서 하면 가겠습니까? 예? 아까 그러잖아. 희한하다잖아. 자기가 차트를 잘 보는데도 내가 개인들이 생각하는 그 다음에 차트를 보고 매수 타점을 잡아주니까 수익이 나는 걸 보면서 놀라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바르게 거짓말 하지 말고, 그죠? 딱 바르게 딱 하면 하는 사람들은 저 매매일지 적고 맨날 그 수익 나고 와가지고 구린 마음을 가지고, 그죠? 막 한 방에 그냥 조질라고 막 이러고 이러잖아, 그죠? 투자 금액이 작은 걸 가지고 막 한 달에 그냥 막 그거 다 조져가지고 막 자기 그동안 복구한 거 다 하려고. 그 욕심이지. 예. 주겠습니까? 안 주지요. 예. 그러니까 내 들랑달랑 들랑달랑 차라리 막 딴 데 가서 그거 하지 왜 자꾸 찾아오냐 이거죠. 이제는 내가 안 넣어줄 거예요. 여섯 번 들어갔다 나왔다 막 이래 하시는 분들은 내가 회사에 얘기해갖고 이제는 받지 마라 할 거예요. 소비자 아니라 막 소비자 할배라도. 예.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그 딱 그 사람들 들어오면 딱 안 가, 종목이. 희한하다니까. 예. 딱 그, 그런 사람들 들어오면은 그날 수익이 안 난다니까. 예. 잘 내다가, 잘 나다가도 그 딱 나가고 나면 또 이렇게 막 수익이 막 나는 거예요. 희한하죠. 이번에 오신 분들은 보면은 젊으신 분들이 되게 많이 왔는데 되게 운이, 운기가 좋은 것 같아요. 맑은 것 같아요. 젊으신 분들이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이 왔거든요. 지금 그런, 그런 분들은 금방 하루 듣고 나가고 그래 안 해. 어떤 사람이 그래 하느냐. 오십 대 예, 되시는 분들이 많이 그래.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이런 사람들이 그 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이런다고. 그래서 저는 이제 내가 주식 일타 강사가 한번 돼보려고 이십 대, 삼십 대 되시는 분들이 많이 오니까 요런 분들은 선생님처럼 내 말을 잘 들어. 어. 그리고 굉장히 손이 빠르기 때문에 컴퓨터도 잘 다루고 이러니까 탁탁탁 잘해. 예. 수, 수익 팍 내고. 그래갖고 지금 보니까 내가 가만 보니까 전부 다 막 버블 마케팅 있잖아요. 야야 임마 이거 야 그 시제 이델리온 그 머니퀸 와 지기더라. 내 오늘 뭐 이래갖고 돈 이마이 땄는데 이래갖고 계속 이래 친구들을 이래 소개를 시키는지 계속 그런 분들이 가입을 해. 내가 가만 보니까. 그럼 대표님 어째서 그래 하는데요? 이러면 필명을 보면 알지. 예. 젊은 사람들이 쓰는 필명이 있단 말이야. 그러네. 보통 젊은 사람들이 영어로 된 걸 많이 쓰거든. 숫자하고 막 이런 거. 좀 나이 드신 분들은 뭐 이래 한글 많이 쓰고. 계속 그런 분들이야. 막. 그러니까 이제 야, 이씨, 뭐 우리 하루에 뭐 어디 가갖고 뭐 일당 십만 원 벌려면 완전히 뭐 씨 죽는다 이거 하면서 야, 그 가만 앉아 있으면 막 씨, 일 분만 하면 십, 십만 원 번다. 막 하루에 백만 원도 번다. 이러면 소문이 난 것 같아. 내가 가만 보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청년들이 지금 보면은 사백만이 지금 그죠? 일을, 일, 일자리가 없어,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일을 안 하고 있다. 내가 그래서 계속 그랬잖아. 주식도 일이지. 얼마나 중노동입니까? 아침 여기 뭐 여덟 시 반부터 뭐 세 시 반까지 앉아가지고 할라 해보세요. 그거 얼마나 힘든지. 밥도 제대로 못 먹는데. 얼마나 힘든 직업인데. 예. 그 내 천억 자산가 되라. 딱 내 하나씩 가르쳐주고. 그 완전 깨이는 거야. 그런, 그런 젊으신 분들은 딴 데가 쓸데없는 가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환율에 두고 된장에 두고 쓸데없는 아무 필요 없어. 음. 여기는 뭐냐? 게임이라니까. 딱 게임. 시장이 딱 돌아가는 테마 이제 잘 모르지. 이제 테마를 모르니까 내가 딱 오늘은 야들이 움직인다. 이어서 보자. 딱 핵심 포인트를 딱 찍어주니까 일타 강사지. 주식 일타 강사. 회원 한 천 명 안 오겠습니까? 이 상태로 가면 막 회원 한 천 명, 조금 욕심내면 한 삼천 명, 어, 뭐 이래 되면은 뭐 저도 조금 숨 좀 안 쉬겠습니까? 예. 그동안에 내가 씨, 그죠? 너무 힘들게. 예. 완전 한 입에 호박씨 까가지고 지금 내가 씨, 어떻게 내가 이걸 다 해결해야 되나 이랬는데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그죠? 그러면 인생 역전할 것 같아. 여러분도 천억 자산 되고, 그죠? 저도 여러분 덕분에 좀 숨 좀 쉬고, 그죠?
그게 잘, 잘 듣고 한번 해보세요. 그 지금 보면은 코로나 관련한 종목도 이것도 이제 많이 사가지고 이제 어찌하리까 좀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근데 이제 지금 코로나 관련한 종목들, 이 지금 이 세리젠 이거는 이제 원숭이 두창인데 얘가 이제 내일 또 뭐 시장을 주도하면서 이런 아들을 이끌어 갈지 그거는 내일 봐야 되겠지만, 뭐 우정바이오 이런 애들은 뭐요? 얘들은 음압병실, 그죠? 우정바이오, 지에이치 신소재 뭐 이런 애들, 그죠? 요렇게 뭐 씨젠을 필두로 해서 이런 전부 진단 키트, 뭐 치료제 뭐 이런 거거든. 전부 다 일신바이오, 이 일신바이오, 대한과학 이런 것들은 콜드체인, 이제 그, 그 뭡니까? 그 치료제를 운반하려면, 그죠? 그 좀 신선하게 운반해야 되니까 뭐 요런 것들, 그죠? 요래가지고 뭐 서린바이오 뭐 요렇게 좀 돼 있었는데, 여튼 지금 이 코로나 관련한 처음에 이제 시작했던 애들이 뭐 수젠텍, 랩지노믹스, 뭐 그죠? 휴마시스 뭐 이래 시작하다가 뭐 파미셀 뭐 이래 줄줄줄이 이제 뭐 너무 많아 지금. 있잖아요. 진단키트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좀 있으면은, 예? 좀 더 뭐 이래 이, 이 진단키, 이 지금 코로나 관련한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해야 주가가 가느냐 하면은 잘 들어보세요. 참 이건 안 된 소리지만은 확진자가 자꾸 늘어나고, 그죠? 그 다음에 어떠냐면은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뭐 예를 들어 죽었다 이래 되면은 막 펌프 치고 펌, 펌프질을 더 하는 거야, 이 종목들이. 그런 흐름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렇게 이제 코로나 환자들이 늘어나는데도 질병청에서, 질병본부에서 뭐 괜찮다고 잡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니까 주가가 저렇게 딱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냐면 이게 만약 확산되거나 이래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씨 정부가 뭐 하고 있노 이거. 코로나 이 지금 환자들 많이 늘어나는데 이런 약간 정부의, 정부 입장에서 보면은 좋은 게 아니거든요. 세력들이 막 이렇게 만들라는 거를. 그 막 이렇게 막 죽여버리는데, 좀 이 코로나보다 이 코로나가 이미 이 왔다라는 거는 바이러스가 지금 형성이 됐다라는 거는 요거보다 더 큰 형태의 바이러스들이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미 요렇게 또 진입하고 있다라는 거는. 그럼 그런 것들을 부각시킬 준비를 하지 않겠나. 선수들이 지금 자기들 빠져나가, 선수들은 있잖아요. 저 그림을 지금 차트 그리는 걸 보면은 보통 이제 선수들이 그림을 그리는 걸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전문용어로 뭐 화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내가 맨날 화가가 그림 그린다. 그럼 화가가 그림 그리는 건 뭐냐? 선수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세력이. 그 지금 세력이 그림을 그리는 걸 보면은 약간 끝난 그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물론 이제 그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겠지만은, 그래서 이 지금 이런 종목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좀 들어가가지고 조금 고통스럽더라도 조금 한번 기다려 보세요. 음. 파동이 다 끝나지 않고 조금 뭔가의 어떤 이슈를 기다리고 있는 뭐 그런 어떤 흐름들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또 어디 불났네요. 뭐 아유 맨날 와 불이 나노. 막 고민할 거 없고, 아시겠죠? 예? 간단한 거 아닙니까? 답은. 여러분들은 왜 지름길이 있는데 와 자꾸 둘러갈라 합니까? 예? 지름길을 놔놓고 와 자꾸 뺑뺑뺑뺑 돌아가지고 뭐 실데 뭐 실때문에 다닙니까? 대한민국에서 그 우리 회원님들 그 적어놓은 거 보세요. 저처럼 단타의 기재, 천재라 하잖아, 천재. 그걸 볼 줄 아는 사람은 알아. 근데 막 어느 귀신이 잡아가는지 모르는 사람들은 이해 못해. 예. 아시겠죠? 와서 배우세요. 아주 간단해. 어려운 게 아니야. 아니 노름이 무슨 학문입니까? 뭐가 어렵습니까? 얼마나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 고도리 칠 때 그 어려워요. 예? 그래서 오늘 저녁에 잘 생각해가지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뭐 금투세 어쩌고 저쩌고 해서 내 그것도 막 정부에서 알아서 할 일이고, 예. 금투세, 금투세를 폐지해도 막 그래 안 폐, 폐지를 안 해도 어쨌든 어쨌든 벌 수 있어. 제 방송은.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오늘 한번 밤에 그 유튜브 쫙 보고, 그죠? 우리 수익 꾸준한 거 쫙 보고, 이데일리온 가가지고 우리 회원님들 감사후기 써놓은 거 쭉 한번 읽어보고, 야, 진짜 진짜 여기 지금 보세요. 여기 지금 전문가에 딱 들어가가지고 뭐 복잡한 것도 없어요. 딱 가가지고 뭐 제가 뭐 늘 항상 베스트니까 이거는 뭐 하고, 여기 가서 요 회원님들 쫙 적어놨잖아. 여기 이 감사후기를 제한테 적어놔 쫙 보라. 페이지가 이백 페이지가 넘어가요. 예. 다른 사람들은 몇 페이지인가 뭐 보고 비교해보고 좀 다른 사람이 왜 그, 예, 한번 읽어보세요. 아시겠죠? 편한 밤 되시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제가 좀 종목 압축해갖고 뭘 봐야 될지, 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